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아입니다. 방금 영상 보고 오셨죠? 저 영상은 제가 여기서 핸드폰으로 아주 쉽게 만들어 본 ASMR 영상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ASMR 영상을 아주 쉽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에이에스엠알을 만들려면 되게 고가의 장비가 필요할 것 같잖아요. 근데 고가의 장비 없이도 핸드폰과 그냥 뭐 너무 없으면 이어폰 마이크라도 ASMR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에이에스엠알에서 중요한 입체 음향. 근데 이 이어폰 마이크로 어떻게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는 걸 표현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은 거기에 쓸 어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우리 같이 핸드폰으로 해볼게요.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 소닉플레이를 검색하셔서 소닉플레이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돼요. 소닉플레이를 한글로 검색하셔도 되고 영어로 검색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오늘 저는 귀청소를 한번 찍어볼 겁니다. 핸드폰으로 찍고 마이크는 제 평소에 쓰는 마이크, 이 로드 엔티파이브를 하나만 써서 할 거예요. 이 마이크를 하나만 사용하게 되면 모노, 그러니까 양쪽 귀에 동시에 들리게 돼요. 음, 보통 마이크랑 똑같죠. 그래서 이걸 써서 양쪽 왔다 갔다 하는 입체 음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찍을 거예요. 음? 본격적으로 ASMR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편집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거 오른쪽으로 음성을 옮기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이크 하나로 귀청소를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왼쪽으로 옮겨가고,
귀에 커버가 씌워져 있네요.
위로도 오른쪽. 어, 되게 편하다 이게.
조심스럽게.
여러분들도 되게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체 음향이 잘 되고 있나?
눈 감고 들어보세요.
오른쪽,
오른쪽,
왼쪽 느껴보세요.
왼쪽에서 오른쪽.
핀셋으로 귓밥을 꺼내드릴게요.
음, 이렇게 편집이 끝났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이게 오리지널의 소리고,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이크 하나로 귀 청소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꾼 거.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 거 보이시죠?
귀에 커버가 씌워져 있네요.
느껴지시죠? 원래 사운드는 양쪽에서 들렸다면 이제 오른쪽 귀에서 들리고 그런 거죠. 어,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극명하게 나눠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편집을 해볼까요?
이제 이걸 세이브를 하면 완성입니다. 네, 편집을 다 해보았습니다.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이게 인터페이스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조절만 하면 되니까 되게 쉽더라고요. 근데 오른쪽 왼쪽 위 아래 그런 구분이 확연하게 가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이 모바일로 이렇게 입체 음향을 조절한다는 게 이 세상이 많이 <laughs> 발전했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입체 음향, 위치, 소리의 위치 조절을 하는 용도, 그리고 비 오는 소리나 박수 소리를 추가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찍다가 중간에 기침을 해버렸다. 그러면 그런 컷 편집 같은 경우는 이 핸드폰에 내장되어 있는 그 동영상 편집 기능 있잖아요. 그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걸로 하고 나서 이렇게 소리만 조절해주는 그걸로 하면 되게 괜찮은 어플인 것 같아요. 네, 간편히 만들기에는. <laughs> 그리고 ASMR 영상이 아니더라도 뭐 여행 영상이나 그런 거에도 활용을 하면 되게 생생하고 입체적인 영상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럼 이 어플 많이 활용해보시고 여러분들이 ASMR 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많이 에이에스엠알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완성된 풀 영상 보고 가겠습니다. 그럼 모두 잘 자고 좋은 꿈 꾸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이크 하나로 귀 청소를 해드릴 거예요. 귀에 커버가 씌워져 있네요. 조심스럽게 그 다음에는 귀를 이 브러쉬로 털어드릴게요. 눈 감고 들어보세요. 입, 입체 음향이 잘 되고 있나? 오른쪽, 왼쪽 느껴보세요. 이번에는 족집게로, 아니 핀셋, 핀셋으로 귓밥을 꺼내드릴게요. 오른쪽, 위에, 아래, 왼쪽.
이번에는 면봉. 지금은 오른쪽 귀를 파고 있어요. 지금은 왼쪽 귀. 그러고 보니 여기, 여기 머리 위에 귀가 달리셨네요. 네, 머리 위에 있는 귀도 파드릴게요. 근데 고개 밑에 들어보세요. 네. 헉, 턱에도 신기하게 귀가 달려있네요. 턱 쪽에 있는 귀도 파드릴게요. 턱 쪽에 있는 귀에는 딱딱한 귀지가 많아요. 뽑아야 될 귀지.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되게 상쾌하시죠? 한번 불어드릴게요.
왼쪽 귀.